과감하게 침투해보는 마샬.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죠. 1쿼터는 인디애나의 리드네요. 공격 리바운드 따는 브라이언트. 침투하는 존스에게 연결합니다. 빠르게 공격 전개하는 댈러스죠. 인디애나도 속공으로 응수하네요. 여전히 점수차가 벌어진 상황. 댈러스는 쫓아갈 수 있을까요? 딘위디가 빠르게 파고들며 one possession 게임. 골밑이 뻥 뚫리고 말았죠. 결국 역전에 성공한 댈러스. 리드를 벌리려고 하는데요. 워싱턴이 시아캄을 제쳤습니다. 그런데 역전 찬스를 잡은 인디애나. 결국 홈 승리를 지켜냅니다. 빠르게 파고드는 그린. 스피드로 뚫어버렸죠. 코너 쪽의 밴케로를 받네요. 3점포 적중. 스미스에게 전달하는데요. 동점이 됩니다. 침투하는 비타제를 받습니다. 강력한 alley-oop. 밴블릿이 마지막 샷을 쏘아 올리네요. 림 안쪽을 통과합니다. 이슨이 침착하게 올라가죠. 골밑 득점 성공. 이번엔 센군이 이슨에게 reverse layup 마무리. 센군이 엇박자로 올라갑니다. 당황해버린 카터. 밴케로가 직접 던져봅니다. 그물을 가르네요. 환상적인 드리블까지 득점에 성공합니다. 양팀 점수는 3점 차. 그린이 3점포를 꽂아버리네요. 조금 벌어져버린 두 팀인데요. 비타제가 and one을 얻습니다. 비타제에게 연결하는 바그너. 이번엔 찍어버리네요. 이슨에게 kill pass 전달. Two-hand slam이죠. 블랙이 contact을 유도하며 올라갑니다. And one 정리. 비어있자 그냥 던져보죠. 휘슬까지 불립니다. 이번엔 외곽포도 노리는 센군. 올랜도를 잡아내네요.
Way out there for Alperen Sengun.
코너 3점 올라가는 하이스미스. 1쿼터를 크게 앞선 마이애미죠. 듀런이 골밑으로 침투합니다. 국밥센터의 든든함을 보여주네요. 라스네이 슛이 미스되지만 그래도 빠르게 쫓아온 디트로이트죠. 탐슨에게 찔러주는 커닝햄. 웨어가 공중을 지배합니다. 후반전에도 계속되는 고공 플레이. 빠르게 속공 전개하는 디트로이트죠. 양팀 점수는 비슷한 상황. 커닝햄의 패스가 제대로 들어가네요. 듀런에게 랍패스 연결. 계속 추격 의지를 드러내는 디트로이트. 이번에도 성공할까요? 하지만 결국 역전까지 성공합니다. 히로가 침착하게 수비수를 속였죠. 마지막 공은 커닝햄이 갖고 있습니다. 비수를 꽂아버리는 커닝햄. 아데바요를 그냥 무력화시켰죠. 망연자실한 마이애미 선수들. 디트로이트가 승리합니다. Step back 점퍼 시도하는 랜들. 림을 통과하네요. 베이스라인을 파고드는 미시죠. 하지만 맥데니얼스의 강력한 수비에 막힙니다. 인간 냉장고가 돌진하는군요. 림을 폭파시킵니다. 이번엔 앤트맨의 반격. 1쿼터 막판 잠당탕탕을 시전하죠. 14점 뒤처진 펠리컨스. 자이언이 고군분투하는데요. 직접 진두지휘하는 잠신. Alley-oop을 만듭니다. 로빈슨 얼에게 연결하죠. 앤트맨이 막습니다. 고베어의 엄청난 fake가 나오네요. 강력한 슬램덩크까지. 하지만 인간 냉장고가 날아다닙니다. 콘리가 붙어보지만 그냥 2점 헌납이죠. 심판의 휘슬이 불리는데요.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알렉산더 워커의 tough shot. 서커스 샷을 작렬시키네요.
랜들을 달고 들어가는 자이언. Euro step을 밟아보는 고베어죠. 킬 패스까지 연결합니다. 아직 승부는 알 수 없는 상황. 미시가 폭발적인 덩크를 선보이네요. 알바라도가 자이언에게 주죠. 펠리컨스가 원정승을 거둡니다. 1쿼터 초반부터 크게 앞서는 썬더. 기선제압에 제대로 성공하는데요. 그라임스는 오늘도 활약해줄까요? 칼슨의 침투를 잘 봐줬습니다. 벌써 50점 거지를 넘기는 썬더. 우드시피노가 과감하게 던져보네요. 카운실이 파고들어보지만 그래도 점수차는 가시권입니다. 하지만 순식간에 다시 벌어지는데요. 이제는 100점 고지까지 넘어서네요. 썬더의 파상 공세는 계속되죠. 외로운 그라임스. 수비까지 해내며 속공 마무리합니다. 33점 차 대승을 거둔 썬더. 1쿼터 굉장히 저조한 공격력인 뉴욕. 그래도 2쿼터 초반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그런데 다시 벌어지고만 점수차. 마무의 putback slam까지 나오네요. 분위기 반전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소완이 멀찌감치 나가 있었죠. 전반전 무려 24점 차로 끝납니다. 45도 지역에서 조준해보는 타운스. 샴페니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네요. 로빈슨을 속이고 들어가는 마무. 림을 부셔버립니다. 이번에도 마무가 달려드네요. And one까지. 18점 뒤처진 뉴욕. 타운스 앞에서 대놓고 던집니다. 3점포 적중. 마무가 4쿼터를 지배하네요. 대폭발입니다. 뉴욕도 끈질기게 추격해보는데요. 마무를 놓쳐버린 뉴욕 선수들. 응징당하네요. 내외곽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번엔 3포인트. 마무에게 털리고만 뉴욕이네요.
Shot clock 5초 안쪽으로. 프리 패스가 기가 막혔네요. 빙글 돌면서 올라가는 사르. 부드럽게 올립니다. 클락슨이 골밑으로 파고드는데요. 수비수의 블락을 피하면서 올려놓았죠. 윌리엄스에게 내주는 클락슨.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점수는 1점 차. 캐링턴이 rim attack을 시도하죠. 아름다운 피니쉬네요. 사르의 슛감이 좋습니다. 이 쿼터 마지막 공격인데요. 역전 유타. 인바운드 패스가 순식간에 일어나죠. 콜리어가 침착하게 전달합니다.
Collier playing bully ball.
캐슬러의 백덩크.
Reverse from Collier.
점수차가 꽤 벌어졌죠. 워싱턴의 속공 찬스. 공중에서 환상적인 마무리네요. 빠르게 파고드는 조지. 그대로 슬램덩크를 작렬시킵니다. 16점 차 승리를 거둔 유타. 요키치와 머레이가 빠진 덴버. 고든을 밀어붙이는 돈치치입니다. And one을 정립하네요. 수비력 좋은 왓슨이 붙어보는데요. 가볍게 마무리하네요. 포터에겐 토네이도를 시전합니다. 정말 다양한 공격 루트. Step back 3도 보여줘야죠. 초반부터 미친 슛감입니다. 교수님이 나서보는 덴버. 이번엔 하나 만들어주는 돈치치. 거의 로고 지역인데요. 멘탈을 파괴시킵니다. 혼자 해도 막을 수가 없죠. 추가 자유투까지 내주는 왓슨. 혼자서 덴버를 부셔버립니다. 누군가는 보디가드를 또 추가해야겠네요. 1쿼터에만 21득점을 찍어버립니다. 이미 17점 앞선 레이커스. 고든이 코너에서 찬스를 잡았죠. 파상 공세를 이어나가는 레이커스. Shot clock 얼마 없습니다.
이건 또 무슨 샷인가요? 과감하게 속공 전개하는 웨스트브룩. 그래도 10대0 런을 가져가는 덴버죠. 교수님이 침착하게 하나 만들어줍니다. 유유히 점퍼를 시전하는 돈치치. 림을 통과하네요. 이번엔 3점이죠. 고든이 airplane mode를 켭니다. 크로스오버로 파고들다 띄우는 리브스. 이것마저 패스가 되는 루카 매직. 승부는 거의 결정된 듯하죠. 경기를 관전하는 르브론입니다. 오늘도 등장하는 승리의 요정. 타이슨이 과감하게 rim attack하네요. 레이커스가 손쉽게 승리를 따냅니다. 던에게 완벽한 속공 찬스입니다. 부커의 레이저 패스가 나오네요. 과감하게 올라가며 and one 얻어내는 듀란트. 부젤리스가 빠르게 뛰어가죠. 속공엔 속공으로 응수합니다. 여전히 8점 앞선 피닉스. 45도 지역에서 조준해보네요. 환상적인 playmaking까지 해줍니다. 듀란트가 어그로를 끌었죠. 기디 앞에서 대놓고 던져보네요. 후반전 대폭발하는 부커. 스케이트까지 태워버립니다. 깔끔한 점퍼. Shot clock 2초 남은 상황인데요. 결국 피닉스의 승리를 견인해버리는 부커. 캐너드가 침착하게 찔러주네요. 압디아가 깊숙이 파고듭니다. Finger roll 마무리죠. 이번엔 3점을 조준합니다. 잭슨 주니어가 공을 끊어내네요. 기습적으로 중앙 침투를 시도합니다. And one까지 얻어내네요. 수비가 넘어지면서 오픈 찬스죠. 압디아의 3포인트. 압디아가 받자마자 던져봅니다. 이번에도 catch and shoot. 16점 차로 벌어진 두 팀인데요. 베인의 fake가 완벽했습니다. 림 안쪽으로. 포틀랜드의 역습 상황. 핸더슨이 허프를 상대로 올라가지만 베이스라인 침투하는 베인. 허프의 강력한 덩크네요. 공수 양면으로 활약하는 허프죠. 리바운드 잡자마자 리드 패스입니다. 홈 승리를 지켜낸 포틀랜드.
골밑 득점으로 시작하는 모블리. 묵직한 스크린을 받은 몽크죠. 3점포를 꽂습니다. 앨런을 마주한 드로잔. 역시 점퍼네요. 하지만 10점이나 뒤처진 킹스. 몽크가 하나 해줍니다. 모블리에게 연결하는 메릴. 갑자기 sky view로 바뀌네요. 이제 비슷해진 두 팀. 드로잔의 미드레인지 게임이죠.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미첼의 환상적인 드리블이네요. 하지만 크게 역전당한 클리블랜드. 모블리의 two-hand slam. 모블리가 골밑을 공략하는군요. 이번엔 and one까지. 모블리가 폭발하며 빠르게 추격합니다. 이제는 3점 차. 역전까지 가능할까요? 기어이 해냅니다. top에서 오픈 찬스 맞이한 모블리. 적중시키네요. 3점으로 역전 노리는 헌터. 드로잔의 3점은 어떨까요? 접전으로 펼쳐지는 두 팀의 경기. 몽크가 나서봅니다. 클리블랜드를 잡아낸 킹스.